우리 모두는 인생을 열심히 살아갑니다. 교회에서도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열심 내는 그 열심이 빛을 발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힘들어하고 지치고 실망하고 상처를 주거나 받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우리가 교회라는 것, 그리고 내가 성도라는 것을 잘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기 때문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구별된 하나님의 나라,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인데 세상의 방법들을 따라 열심을 내면서 살아가기 때문 아닐까요? 야곱이 그러했고 베드로가 그러했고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저 유광진이 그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지적하는 베드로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죠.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하나님의 교회요, 하나님의 성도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내가 아닌 하나님입니다. 문제는 내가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영광받고 내가 칭찬받고 내가 인정받고 내가 성공하기를 나도 모르게 은연중에 바랬던 것이죠. 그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어서 이렇게 말하죠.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핵심은 선한 청지기 가치에 있습니다. 받은 대로 맡은 일에 충성하는 청지기, 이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우리의 열심이 빛을 발하려면 내가 아닌 하나님이 포커스를 맞춰줘야 되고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을 내가 청지기로서 감당해야 된다, 이것입니다. 맡겨졌습니다. 맡은 일을, 받은 일을 순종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림으로 감당할 때에 우리의 열심이 비로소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약속되어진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했던 시편 이십삼 편 삼 절에 보면 자기 이름을 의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자에게요? 맡기는 자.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리라. 의지한다는 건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영광도 하나님께 돌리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원리들을 기억하며 교회에서 헌신하고 봉사할 때, 이 땅에서 열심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그 열심이 빛을 발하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